넓고 푸른 꼬꼬마 동산에 헬렐레토비 친구들이 살았어요. 하나, 둘,
하나,
둘!
셋, 넷.
넷, 봉.
친구들 안녕.
안녕.
첫째 먹보라돌이는 먹을 걸 좋아해요.
배고파요.
둘째 뚜비두밥은 크로마키 따여서 안 보여요.
너 아무것도 안 입었지롱.
셋째 나나나는 예쁜 걸 좋아해요.
예쁘다. 나도 예뻐?
넷째 뽀옹은 방구를 좋아해요. 친구들 일렬로 서봐요. 왜 때려?
아, 예쁜 내 얼굴.
아, 씨발, 야. 야,
<laughs> 나였는데.
어우 씨.
아, 냄새.
아, 개새끼가. 야, 개새끼다. 야! 개새끼야. 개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씨발.
이제 그만.
안녕.